안녕하세요. 드럼치는 무엘의 손사무엘입니다. 다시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드럼치는 무엘의 손사무엘입니다. 어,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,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다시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드럼치는 무엘의 손사무엘입니다. 어, 이번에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어, 사실 천 명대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이번 오백 명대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요. 어, 크진 않지만 작게나마 제 마음의 선물을 좀 드리고 싶어서 네, 이벤트를 하게 됐습니다. 일단 이 영상 댓글에다가 메일 주소를 이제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그, 어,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 영상을 제가 대단하지 않은 실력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찾아주시고 구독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관심 계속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